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패트롤 전북의 함윤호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일사 년 패트롤 전북을 함께해 주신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해를 정리하는 차원에서 오늘 특집으로 마련한 멍석 토론은요. 아, 우리 전북, 특히 전북 특별자치도의 옷을 입고 어떻게 새로운 정부와 함께 발맞춰 가고 있는지, 농도의 전북에서 산업화에서 뒤처진 전북이 이제 농생명 산업의 수도로 기치를 걸고 있지만 과연 국가가 내세우고 있는 미래 전략 산업과는 얼만큼의 발을 맞추고 있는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 서른다섯 살 나이에 새만금만 바라봤던 우리 도민들, 희망 고문 속에서 여전히 국책사업 하나에만 매몰려 있습니다. 정치는 민주당 일색 속에서 열 명의 국회의원을 몰아줬고요. 지방선거에서도 역시 민주당 소속의 시도의원 할 것 없이 정치권은 한 당에 쏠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우리가 어떻게 정말 특별한 자치도로 거듭나냐일 것입니다. 우리 지역이 수도권 쏠림 현상에서 이제 지방자치 삼십 년을 넘어섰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정부의 미래 전략 산업과 함께 더불어서 우리의 독자적 생존의 길을 갈 것인가, 오늘 여, 여러분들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분야별로 한 분 한 분 모시고 말씀 나눌 텐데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북대학교 양오봉 총장님 먼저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전북대학교 총장, 총장 양오봉입니다.
예, 그리고 AI 분야 마음 AI 손병희 연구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세계의 심장이 뛰는 마음의 에이아이입니다.
디앤아이 코퍼레이션의 박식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재생에너지 솔루션 기업 디앤아이 코퍼레이션 대표 박식입니다.
예, 현대자동차 주식회사의 임만규 전 공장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현대자동차 전 공장장이자 지금은 현재 자문역을 하고 있는 임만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국탄소산업진흥원의 박규순 본부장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탄소산업진흥원 어, 에서 근무하는 박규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건강식품, 식품은 빼놓을 수 없는 우리의 먹거리 가장 중요합니다. 국가식품 클러스터가 익산에 입주해 있습니다. 입주기업협의회 초대 회장부터 지금까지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진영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국가는 식품이다. 국가식품클러스터 입주기업 협의회장 씨에이치커피 대표 안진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분 한 분 말씀을 한번 음, 들어보면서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거점 국립대 예, 양오봉 총장님의 말씀이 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총장님, 오늘 이 다섯 개 주제 저는 사실 이 분야의 문외한입니다만 총장님은 대학에서 이 다섯 개 분야의 인재들을 지금 양성하고 있잖아요. 오늘 이 멍석 토론의 특집 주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주 시적절하고요. 뭐 사실 앞으로 전북뿐만 아니고 우리나라를 그 먹여 살릴 어, 미래 산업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우리 전북대학교는 뭐 현재도 이 뭐 탄소랄지 physical 에이아이랄지 뭐 식품 클러스터 이런 모든 것을 주도하고 있지만 어, 더 노력을 해서 이, 어, 미래 산업을 우리 전북에서 꽃피울 수 있도록 어, 준비를 지금 전북대학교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physical 에이아이의 밸리도 우리 전북대학교 주관기관으로 해서 향후 오 년간 인프라 오십 퍼센트, 알앤디 오십 퍼센트를 통하면은 오 년 후에는 우리, 어, 나라가 physical 에이아이의 삼 대 강국이 되는데, 어, 전북대학교가, 어, 주역이 되고 또 전북이 주역이 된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산업도 여기서 꼽힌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저는 그 시작이 반이다 이런 얘기를 꼭 믿고 싶습니다.
음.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physical AI 삼 대 강국을 말씀하셨고, 어, physical AI 프로젝트를 시작함으로써 이미 오십 퍼센트는 이미 우리가 성공했다. 그리고 오 년 후에는 반드시 그게 이루어질 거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항상 남, 남성 중심의 시대라는 말을 많이 해왔습니다. 저의 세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뭐 남아선호보다 여선호가 많아졌고 여성의 능력, 활동력, 또 영향력이라는 게 어마어마한데요. AI 분야에 많은 전문가들이 계시겠습니다만 특별히 저희가 정말 다방면의 섭외를 통해서 모신 분입니다. 마음 에이아이의 우리 손병희 연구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laughs> 제가 이제 공대 출신이고 계속 공대에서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 자리가 더 편안한 것 같습니다.
음, 아. <laughs> 음, 예. 마음 AI 세 개의 마음 심장 어떤 의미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첫 번째 심장은 언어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챗봇, 텍스트로 어, 질문하면 텍스트로 대답하는 그 챗봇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요. 근데 그 모델도 아시겠지만 뭐 다양한 모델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일 billion부터 육백칠십일 billion까지 정말 스펙트럼이 다양하고 그것을 저희가 최적화하고 양자화까지 해서 작은 아이오티 칩에 넣어서 어, 퀄컴 칩인데요.
오.
세계 최초로 저희가 탑재한 기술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큰 모델은 아주 큰 서버에 넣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돌아가는데 큰 모델을 작게 만들어서 작은 모델이 그 성능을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술을 저희가 가지고 있, 있는 거죠.
음. 음.
그게 첫 번째 심장이고요.
예. 오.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심장은 아까는 텍스트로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는 제가 음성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음성으로 이야기하면 에이아이도 음성으로 대답을 하는데, 흔히 생각하면 인공지능 스피커 생각을 하시는데, 스피커가 대답, 내가 물어봤을 때 대답을 잘하는 경우도 있지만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속도가 느리는, 느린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근데 저희는 바로 대답, 그 질문을 했을 때 바로 대답할 수 있는 on-device 기술, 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기술들을 뭐 로봇에 탑재하거나 키오스크에 탑재하거나, 그러니까 로봇도 다양하죠. 휴머노이드, 로봇개 이런 데에 탑재를 해서 로봇개가 멍멍하는 게 아니라 사람 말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단적인 예로 시각장애인들이 안내견을 데리고 다니잖아요. 근데 안내견은 말을 못해요. 근데 저희 로봇개는 말을 하기 때문에 뭔가 차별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 예.
그리고 세 번째 심장은 자유롭게 움직이는 자율주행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 자율주행 모델은 테슬라 모델이 end-to-end full self driving이라고 해서 에프에스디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에프에스디가 이번에 한국에도 오픈이 됐고요. 왜 end-to-end라고 얘기를 하냐면 보고 판단하고 움직이는 이게 모두가 다 에이아이로 되는 그 모델을 저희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세계 심정이 너무 거창해요.
네.
<laughs> 한국계의 거의 뭐 엔비디아급에 해당이 되는 기업으로 성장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미 상장된 기업이긴 합니다만.
네, 그렇게 가고 싶습니다.
예.
네, 많이 도와주시고 전북대학교에서 또 전북에서 도와주시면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 또 익산의 딸이기 때문에 전북에 대한 애정을 가지시고, 예, 더 많은 투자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요. <laughs>
아, 현대 자동차 뭐 어마어마합니다. 아, 정말 우리 전북 도민들은 현대자동차의 고마움을 느끼고 있고, 전북 현대 축구로 인해서 다시 한번 자부심과 자존감을 키우고 있는 우리 도민들에게 현대자동차의 앞으로의 발전 전략에 대한 기대치, 궁금증은 더욱더 클 것 같습니다. 우리 임만규 공장장님.
예, 어, 현대자동차는 어, 구십오 년도에 이제 전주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해안 시대를 이제 바라보고, 어, 전주에 오게 됐고, 전주에 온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제 도민들과 함께해서 이제 성장을 좀 해오다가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좀, 어, 경쟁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 좀 침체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침체된 부분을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 엘티투라는 이제 차종을 이제 새롭게, 어, 투입을 좀 하게 되고요. 그 차종에 대한 공사를 현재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내년 이월이면은, 어, 정상적인 양산이 아마 이루어질 걸로 이제 판단이 되고요.
또 이제 현대자동차는 어, 특히 이제 이곳에 있는 차량이 이제 상용차이기 때문에 상용차에 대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지금 함께 좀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상용차는, 어, 다른 산업과 달리 이 지금 기간 산업이라고 지금 다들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용이 이게 무너지게 되면 기간 산업이 무너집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좀 최악의 경우를 좀 말씀드리다 보면 지금 전쟁이 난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기간 산업이 무너지면, 즉 화물이 무너질 경우에 수송이라든지 이런 업무들 다 무너지고요. 그걸 누가 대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병력 수송에 대한 버스 문제 이런 부분들까지. 그래서 기간 산업의 중요성을 우리가 좀 익히 좀 서로 인식을 좀 하고 또 앞으로 이제 변해가는 그런 어, 상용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전라북도가 나름대로 어, 이제 제가 지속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관심을 가지고 시작을 해서 어, 이후에 지속적으로 어, 발전을 시켜 나가야 될 모델이지 않느냐. 지금까지는 현대자동차가 성장을 해왔지만 앞으로는 이제 수소 산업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접어들게 되고요. 이 수소 산업은 전체적인 인프라 구축이 이제 우선 돼야 되고요. 그리고 인프라 구축이라는 것 자체가 어, 또 이제 수소 value chain을 보면은 수소를 생산을 해서 유통을 하고 충전을 하고 소비하는 단계, 이 단계까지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어, 원만하게 정상적인 그런 수준까지는 안 올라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지역에서 어, 상용이 이제 함께 이제 성장을 해나가는 과정 중에 어, 여러 가지로 이제 그동안은 많은 적자가 지금 발생을 좀 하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작년, 재작년에 거쳐가지고 어, 이 년간에 거쳐서 어, 엘티투라는 차종을 어, 전주 공장에 이제 새롭게 이제 가져오게 된 만큼 이 차를 통해서 수익이 나는 그런 차종으로 해서 결국은 이제 전라북도가 어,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쪽으로 어, 지속적으로 어, 해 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여러분의 머릿속에 뭐 AI, 수소, 탄소, 재생에너지 있습니다만 그래도 가장 가깝게 느껴지는 주제는 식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임만규 전 공장님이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공, 자동차 시장보다도 세계 시장에서의 경제 규모가 큰 것이 식품 시장입니다. 그런 면에서의 우리 농생명 산업, 특히 식품의 클러스터가 유일한 국가기관이 익산에 들어와 있다는 점에서는 우리 안진영 회장님 말씀도 우리 도민들이 굉장히 귀 기울여야 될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laughs>
두 배로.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laughs> 사실은 제가 이제 이 토론을 보면서 또 저에 관련된 분야도 있고 또 조금은 또 먼 거리 있는데 실제 더 깊이 들여다보니까 사실은 여기 있는 그 수소나 탄소나 에이아이나 이런 미래 모빌리티가 사실은 우리 산업에 우리를 위해서 기반으로 엮어진 다 구성 요소더라고요, 보니까.
음, 네네.
사실은 저희 산단도 이제 국가식품 클러스터지만 식품이라는 것이 이제 전통 산업이지만 지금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뭐 여기 전북대학 총장님 계시지만 푸드테크 기반도 있고 그 푸드테크 기반 속에는 로봇이나 아이오티나 뭐 그다음에 AI, 뭐 빅데이터 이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사실은.
테크죠. 음.
특히 이제 금방 말씀하셨지만 현대자동차에서도 이 제조나 가공이나 이 공정 과정에 사실은 물류랑 엊그제 저희가 이제 물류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돼서 회의를 많이 했는데 제조, 물류, 공정 과정에 이런 기반 산업이 다 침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은. 아까 금방 말씀드린 대로 물류에는 이제 이런 장거리 수송이랄지 이런 또 AI 기반으로 해서 푸드테크 관련 기반이랄지 사실은 저희가 이제 에, 건강기능식품에서 그 이, 이쪽 분야에는 에이아이가 있다 보면 저희는 사실은 건강기능식품의 활성화가 있거든요. 과거에는 어, A라는 음식을 먹으면 그냥 그 음식에 대한 그 flavor만 느꼈지만 그걸 통해서 건강 기능을 회복하고 또, 어, 우리 수명을 좀 연장시키고 이런, 어, 식품으로서의 기능을 추가가 됐는데요.
음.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계신 모든 그 분야들이 저희와 접목돼야 그게 저희 같은 식품 분야뿐만 아니라 에, 일반 그 기업들도 굉장히 그 미래 산업을 구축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자, 재생에너지. 과거에 문재인 대통령이 신재생에너지 메카로 만들 때, 우리 새만금을 찾았을 때 수상태양광에서 함께 그 발제에 나섰던 기업의 대표이기도 합니다. 우리 디앤아이 코퍼레이션의 박식 대표님, 재생에너지 이제는 완전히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지금 일부는 다가왔는데 또 어떤 분들한테는 아직 다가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재생에너지에서 좀 간략하게 그 스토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우리가 그 천팔백 년대 그 산업혁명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전에는 이제 지구의 평균 온도가 한 십사 도 정도씩으로 이렇게 유지가 됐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이제 화석 연료를 이제 무분별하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지구 온도가 평균 온도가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씨가 이제 상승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지구의 환경론자들이 마지노선으로 이제 지켜야 될 온도가 이미 이천이십사 년에 돌파를 해버렸죠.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구에는 어떤 위기이긴 하나 또 여기에 따른 그 관련 산업 기업들한테는 굉장히 또 하나의 또 기회이기도 하는 그 이중의 그 칼라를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 우리나라에는 전체 화력발전소, 원자력, 엘엔지 발전소, 재생에너지 이런 설비들이 있는데, 어, 전력 수급계획에 따르면 우리나라에 한 백사십사 기가와트 정도의, 어, 발전 설비가 이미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좀 쉽게 말하면 원자력 발전소 백사십사 개 정도 용량의 발전 시설이 이미 갖춰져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발전 설비 많이 갖춰진 게 엘엔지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렇죠. 음.
이제 석탄 화력 발전소가 한 이십칠 퍼센트, 재생에너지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어, 많이 올라갔네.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가 의외로 십칠 퍼센트입니다. 설비 용량으로 보면. 근데 이제 이게 가동을 할 거 아닙니까? 연속성을 따지다 보면 이제 재생에너지는 약간 간헐성 발전 설비이기 때문에 십 점 오 퍼센트로 내려갑니다.
절반 이하로 줄어드네요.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발전 용량으로 따지면 대체적으로, 어, 엘엔지 발전이 삼십 퍼센트, 우리나라 전체, 또 원자력 발전이 삼십 퍼센트, 이제 석탄 화력이 한 이십칠, 이제 재생에너지가 십 점 오 퍼센트로 내려갑니다.
어.
예, 그러다 보니까 현재 궁금해합니다. 우리나라에 과연 재생에너지가 어느 정도가 설치가 되어 있을까? 현재 삼십이 기가와트 정도의 재생에너지가 알게 모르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풍력이랄지 태양광이랄지 삼십이 기가와트가. 근데, 어, 우리나라가 지금 로드맵상 이천삼십팔 년에 전체 재생에너지 비율을, 어, 삼십삼 퍼센트까지 지금 끌, 끌어올리겠다는 그 목표를 두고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 그러면 현재 올해가 십 점 오 퍼센트 되니까 앞으로 세 배 정도의 더, 어, 재생에너지를 확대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요것을 봤을 때 앞으로 재생에너지는 상당히 미래가 또 있고 이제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굉장한 성장력과 폭발력이 있을 것이다. 이제 저희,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런, 이런 기회에 편승해서 좀 가려고 합니다.
음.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주하면 탄소입니다. 국내 최초로 탄소과가 신설될 정도로 지자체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 전주 전북에서 역시 이제 국가기관입니다. 한국탄소진흥 산업진흥원이 이제 설립이 됐는데 우리 본부장을 맡고 계신 박규순 본부장의 말씀 듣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한국탄소산업진흥원 박규순이고요. 어, 사실은 저희가 어, 산업부 산하 공공기관으로 이십일 년도 삼월에 저희가 지정을 받았어요.
그렇죠.
지정을 받았는데 그 이전에는 사실은 전주시 출연기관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 당시에 전주시하고 이제 전라북도에서 이제 탄소과를 만들고 그다음에 지원을 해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역에서 시작된 산업이 국가 산업으로 발전한 첫 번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는 일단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사실 항상 제가 고향은 전주는 아니지만, 전주는 아니지만 전주에서 산 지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항상 전주를 제이의 고향으로 삼고 항상 충성과 <laughs> 발전되는데 항상 기여를 좀 하고 있고요. 이제 아까 지금 여기 뭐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탄소는 어 기본적으로 소재이기 때문에 이제 수요라고 하는 게 꼭 받쳐줘야 되거든요. 근데 말씀하셨던 신재생 에너지, 그 다음에 이쪽에 그 뭐지 현대 뭐 수소, 그다음에 방산 이런 쪽에 항상 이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소재이기 때문에 항상 수요 산업과 같이 성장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신재생 에너지의 산업이 발전한다 그러면은 탄소 산업도 같이 성장을 하는 이제 이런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그 수요 산업에 발전하는 거를 항상 좀 이렇게 귀 기울이고 있고 좀 예의주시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기존에 저희가 이제 알고 있었던 산업이고, 이제 최근에 이제 탄소 이제 산업이 좀 돌파, 그러니까 성장을 돌파할 수 있는 그 하나의 계기가 몇 가지가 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우주항공하고 이제 방산 쪽, 이제 우주항공하고 방산이 이제 산업이 활성화가 되면서 탄소 소재가 또 많이 또 적용이 많이 또 되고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어쨌든 간에 아까 누가 말씀해 주셨는데 씨오투를 어쨌든 저희는 줄여야 되거든요. 이제 기후 중립, 뭐 탄소 중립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제는 저는 씨오투를 어떤 식으로 자원화를 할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들도 저는 저희가 고민을 좀 해봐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저희가 그 이산화탄소를 갖고 탄소 나노튜브화를 하는데 저희가 랩 규모로다가 일단 성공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scale up을 하고 좀 더 실용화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좀 연구개발도 많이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항상 뭐 저희는 그 국내 탄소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설립된 기관이기 때문에 그런 뭐 기업들의 그런 목소리, 그다음에 뭐 연구부자들 분과의 그런 코워크 이런 것들은 항상 오픈되어 있고, 그런 측면에서 뭐 누구든지 저희는 환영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여섯 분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발제를 듣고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토론을 할 텐데요. 산업 생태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 대기업이었던 기업들보다 이제 미래 산업의 중심은 AI로 가고 있고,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테슬라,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laughs> 할 것 없이 시가총액을 뭐 순위에서 다 <laughs> 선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부터 하면 어떨까 싶은데 우리 손병희 마음 AI 연구소장님 활기차게 열어주십시오.
네.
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일단 엔비디아 얘기를 했으니까 엔비디아 그 젠슨 황 같은 경우에는 왜 physical 에이아이를 주창을 했을까, 올 초에.
음,
근데 그 내심에는 지피유를 많이 팔아야 되는 부분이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scale-up에서 계속 거대 모델을 만들고 있잖아요.
음, 음.
아까 뭐 초기에도 말씀하셨지만 에이에스아이로 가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그렇게 해야 엔비디아의 주가도 오르고 그리고 자기네들의 수익도 창출이 되고 글로벌로 나가는 그런 부분이 되는 거죠.
아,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그렇게 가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다행히 지금 퓨리오사나 니벨리온, 뭐 딥엑스, 그다음에 뭐 모빌린트 다 이쪽 국산 반도체를 중심으로 지금 많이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에 저희가 엘엘엠을 탑재를 해서 모든 것을 다 국산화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년이면 이 많이 좀 역전이 될 것 같고요.
어.
어, 그런데 이제 또 여기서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될 그 기업 중에 하나가 테슬라잖아요.
네네.
아까 제가 테슬라도 잠깐 언급을 했지만 테슬라가 자기는 이제는 로봇 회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잘 아실 거예요.
음.
현대자동차에서는 그 자동차의 제조 모든 파이프라인과 로봇의 파이프라인이 정말 동일합니다. 그죠? 모터, 뭐 구동기, 그다음에 심지어 배터리, 뭐 이게 다 동일해요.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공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고민을 했어요. 야, 우리나라도 국산 반도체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그러면 대량 생산이 될까? 근데 정의선 회장님이 그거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로보 파운드리 역할을 하겠다. 근데 지금 전북에는 그 기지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진을 여기다 만들어서 이거를 수출을 해야 되는, 저는 정말 여기에 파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파워를 만들기 위해서는 에이아이의 중심은 데이터거든요. 근데 데이터를 이제 어떻게 만들까? 저희가 physical AI data factory를 지금 전국에서 만들 수 있도록 하고 있거든요. 인천 같은 경우에 국제공항, 스마트 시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전북을 보니까 푸드테크, 그다음에 농기계 이 부분에서 정말 그 버티컬한 고품질의 데이터를 만들어서 그 장비에다가 탑재를 하면 바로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국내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수출 본거지를 만든다. 근데 그 데이터도 예전에는 실 데이터가 있어야만 됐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지금은 실 데이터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또 고민을 해야 될 게 엔비디아가 그 아이작심이라는 시뮬레이터를 오픈소스로 풀었어요.
음.
거기 안에서는 가상 공간에서 데이터를 수집을 합니다. 심지어 거기에 물리 엔진이 있어요. 그래서 디지털과 실 세계의 갭을 정말 줄여서 고품질의 데이터를 만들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스마트 팩토리라고 해서 디지털 트윈을 이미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빠져있는 게 물리 엔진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물리 엔진만 탑재해서 K 엔비디아, 저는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만들고 지금 여기에 농기계 있잖아요. 저희 만들어서 수출하자는 거죠.
근데 미국에 수출하는 것은 저는 안 되고요. 그러니까 미국은 대농을 하는 거니까 그거는 어렵지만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 포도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들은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정말 소작농으로 정말 정밀농업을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physical AI, 총장님 말씀을 하셨지만 삼 대 강국이 아니라 글로벌 일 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뭐 좋은, 좋은 말씀 하셨는데요.
그,
physical AI 사실 뭐 우리 정동영 통일부 장관께서 우리 전북의 physical 에이아이의 거점으로 만든 것은 정말 큰, 어, 기여다.
네.
정말 큰 일을 하셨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뭐 우리 손병희 저 연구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뭐 테, 그 테슬라, 아, 좀 젠슨 황, 엔비디아 젠슨 황이 사실은 뭐 많이 팔기 위해서도 그러고 그분이 얼마나 사실은 뭐 이 분야의 비전을 잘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그냥 우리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이 physical 에이아이의 시장이 오십조 달러 칠경 원 정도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이걸 보고 전인미답이라고 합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시장을 열어, 열, 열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칠경 원이면은 우리나라 예산이 뭐 육백칠십오조 정도 이십육 년이기 때문에 한 백 배 이상의 시장, 그 다음에 미국 일 년 예산에 버금가는 시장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마음 에이아이도 정말 큰 회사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은 뭐 누가 이걸 예측했겠습니까? 사실은 지금 이천삼십 년 시장이 벌써 팔십오조, 매년 성장률이 이십삼 점 삼 퍼센트 되는 이 이렇게 그 급진적으로 발전하는 산업은 아마 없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physical 에이아이가 뭐 휴머노이드라고 그래서 로보트의 그 에이아이를 탑재하는 그거, 그 다음에 자동차, autonomous 자율주행 자동차에 에이아이를 심는 게 자율주행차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아까 말씀하신 무궁무진한 그 응용 분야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분야를 우리 전북이 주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단지 우리가 일조 원 투자가 문제가 아니고 정말 칠경 원을 향해서 가려면 우리나라 칠경 원이면은 <laughs> 우리나라가 그중에 한 십 퍼센트만 해도 우리나라 예산의 열 배 이상의 시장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그 앞으로 우리 전북의 그 미래다.
예.
새로운 산업, 그 다음에 발전이 빠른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빨리 그 승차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모든 산업에는 뭐 동전의 양면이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될 가치도 있고 우리의 일자리를 또 빼앗길 수도 있다는 측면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여러분 아, 이십일 세기 우리 이재명 정부 그리고 앞으로 또 미래 산업이 무엇인가에 대한 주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준비할 건 무엇인가, 이걸 좀 쉽게 이제 우리 임만규 공장장님은 쉽게 말씀을 좀 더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무엇인가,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우리에게는 도움을 어떻게 줄 것인가, 그러면 뭐 여러 가지의 어떤 현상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좀 더 쉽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